오, 추리. 검은 돌과 어? 검은 돌과 하얀 돌.
우짜짜, 우, 우,
듀듀듀 바바바.
야.
짜짜.
아, 이건 이게 포인트야.
이게 뭔, 어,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집에 가.
빵꾸똥꾸 문구점에서 산 이천 원짜리 쇼핑백.
음.
네, 저희 연어 소바롤 하나랑 그리고 차돌 버섯나베 하나랑 제로 콜라 하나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발음은 똑같으니까 상관없지. 귀엽다, 귀엽다.
기다리는 건가요?
이거 얌전.
먹으라고.
아, 먹으라고? 하나, 둘, 먹게.
이거 좋아해요. 응. 어, 뭔가 그런 거 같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 중.
오, 씨, 어깨 크네. 완전 내수. 안 내수.
言うてるのがここや。
어, 옷이 그냥 다 내수.
어, 인형 옷. 너 아직 십자가 목걸이 사고 싶어?
저거 귀여워. 나 오늘 비슷한 건 했는데.
봐봐. 어, 그렇네.
십자가에 저기 막 브랜드가 있어.
근데 귀엽긴 한데 내가 하면 너무 too much해.
이게 더 맛있겠다.
이거?
어.
이거 뭐야?
응. 뭔가 이게 갈리더라. 바삭파가 있고 촉촉파가 있고.
응. 넌 몸파야?
난 바삭.
나도 바삭한데. 아, 이거 먹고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좀 크게 자를게, 얘는.
맘대로 하세요. <laughs>
진짜.
얘, 얘를 먹어.
얘는 뭘까? Happy New Year. 뭐야? 아, 설마 슈톨렌인가?
맞아, 맞아.
난 알지. 비싼데 이거. <laughs> Made who made
슈톨렌을 사 먹었다니 아쉽다.
어, 이거 비싼데.
나 하나 좀 변, 변명? 설명해도 돼? 내가 왜 커피를 샀냐면 우선 디카페인이고 이게 슈톨렌이 좀 달더라고 나한테.
님들이 먼저 봐주세요.
잠깐만, 내가 봐도 돼? 아이씨.
아, 아, 아. 우사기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
이, 이, 치키.
이게 진짜 하치오를 원하는 사람도 치이카 원하는 사람도 다 우사기가 나오는 거야.
이, 그래도 우산 귀여우니까.
근데, 근데 퀄리티가 미쳤다.
그니까. 야, 이게 요. <laughs>
되게 메인 거리에 있다. 귀엽지?
우와.
귀엽지? 맞아, 이걸 찍고 싶었어. 어때? 저 소녀. 어떤데?
어, 더운데? 너무 더운데?
귀여워. 아, 어. 여기 셋업이 진짜 이쁘거든.
응.
이거 위에 상의랑 치마랑 해서 셋업이 진짜 인기가 많거든.
그렇, 응, 응, 귀엽다.
귀엽지?
응.
패딩이 진짜 귀엽거든. 내, 내가 말한 그 민무늬 패딩이야.
그런데? 음. 그래, 난, 오, 그, 아.
그치? 민무늬 패딩. 음.
뭐지?
야, 뭐 했다고?
그러니까 <laughs> 뽑아서 톡 깠는데 뭐, 뭐 당첨이 뭔가 보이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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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했는데 어, 지금은 너무 너무 수줍게 어, 당첨돼서
야, 미쳤다. 야, 야, 오늘 산 것보다 더 많이 가졌잖아.
미친 거 아니야? 그러네.
야, 개이득이잖아. 개이득 가자.
대박 미친 거 아니야? 하얀 <laughs> 지금 부를 거 노래 부를 거 많다. 히히 히.
그냥 한 시간밖에 못 할 것 같아. 체리리가 돼.
굶다.
체리라, 왜, 울, 왜, 왜 울먹울먹거려? 안녕하세요.
귀엽다.
어디야?
깜짝 놀랐어. 다.
왜?
다 먹었어.
서울로 가주세요.
실패.
응, 이것도 이대로 찍어 그냥.
다. 음, 아 이대로 찍는 거야? 어. 아까 좀 발라와.
포토타임 기다리는 거야 지금?
오케이.
나 사진 찍히려고 여기 서 있어?
아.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드시고 보세요.
한
번에 한 번에 축하드립니다.
자, 먹자.
축하드립니다. 이제 드십시오.
그래, 이거 어떻게
이거 한 잔 드셔보실래요?
약간 그냥 음료 같은
샴페인. 저것도 따서 마셔요. 저거 약간 스파클링 있는 샴페인? 음. 아, 네가 해먹어. 짜증나게 하지 말고.
어, 뭐라고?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무서워요. 아니야, 할 수 있어. 오!
이모 이거 드신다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모, 이모 이거
잔, 잔이.
우리 잔 여기 맥주잔으로 먹어.
가운데 주문했잖아.
그래도 강원도 하면 전병인데 어디 가서 전병 딱 주세요 해갖고 먹고 나 기대하고 깠는데 그냥
근데 강원도
내 집마다 출발이야.
음, 안 그래요.
그러니까 가운데 거는 가운데 중간 하나하고 하나씩 있어야 두 개 걸리면 맞지 않아?
아니, 안에 안에 동그라미가 세 개, 두 개인가?
아니 지금 여기 안에를 말하는 거야.
두 개 걸려모가 맞지 않아? 끝에서 끝에까지.
아니야, 저건 아니야.
해야 돼?
엄마 한 잔해. 이거 한 잔 하라고.
생일 축하해. 뭐라고 할까? 그만하고.
효정이.
생일 축하해. 고마워.
아, 취한다.
진짜
맛있겠다. 얘가 대박인데? 이게 빅토리아 케이크. 음.
딸기가 이렇게 생겼다.
어떻게 하셨죠? 대박이다. 아, 근데 집에도 막 치아바타
바나나 푸딩. 딸기 바나나 푸딩 맛있겠다.
너 좋아하지 않아?
이제 마들렌.
어, 슈들레. 진짜 딸기. 이게 중국마다 딸기잖아.
어, 근데 이만하다 케이크.
그래서 다 지네끼리 지지대.
그러네.
아, 감사합니다.
빅토리아예요? 빅토리아는 드시기 한 삼십 분 전에 실온에 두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나 그래서 여기 집 앞이니까 맨날 여기 걸어와가지고 커피 먹었거든.
그 전에도 맛있는 거 진짜 많아.
아빠 대학 완전 기억 있지? 가서 또 말해줄게. 응. 아, 나이 들었나 봐. 눈물이 나. 뭔가 제 유년 시절이 생각이 나서 눈물이 난다기보다 아, 뭔가 엄마 아빠 생각나니까 너무 어렸을 때는 엄마 아빠 고생하고 이런 거 몰랐으니까.